요즘 유튜버 보니까 필러 맞지 말라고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. 무슨 말이죠?
아, 그 이야기가 좀 성형외과에서 핫한 이슈인데요.
네.
사실은 틀린 말입니다. 필러를 맞지 말라. 그거는 정말 잘못된 이야기예요. 물론 꼭 필요한 경우에 맞아야 되지만 절대 맞지 말아라.
네. 네.
모든 경우에 맞지 말아라.
음.
그건 틀린 이야기입니다.
음. 네.
그 선생이 주장하는 게 필러가 계속 몸에 남아 있다는 거예요.
네.
녹지 않고.
네.
근데 그렇지 않아요. 그건 예전에 끝난 논란이에요.
아, 네.
네네. 이제 볼루스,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은 양을 한 부위에 주입했을 때 그게 잘 흡수가 안 된다는 논문은 많아요.
음. 음.
그렇지만 어느 정도 흡수가 되고 또 언제든지 녹일 수가 있어요.
음. 네.
근데 그 선생이 주장하는 거는 많은 양의 필러가 그냥 조직에 남아있다.
음.
그러는데 그렇지는 않아요.
아, 네.
예, 그리고 부위에 따라서 이 입 주변이라든지 이런 밑에 이런 부분들은 잘 흡수가 돼요.
네. 그렇군요.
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오히려 소량을 여러 부위에 나눠서 놓는 게 중요해요.
음.
예.
아, 네. 그러면 되겠군요.
네네.
어.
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필러예요.
맞지 말라고 했던 그 원장님 욕 겁나 먹겠네.
지금 욕 많이 먹고 있습니다.
아. <laughs>
<laughs> 아, 그러니까 모든 게 적당해야 되는데 많은 거를 놓는다는 건 좋지 않아요.
네. 아, 네네네. 아, 그러네요. <laughs> 우리에게 도움이 되셨다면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네네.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. 네.